특전사 김현동 대원 사격.
자, 이제 김현동.
아, 김현동 대원. 아, 눈빛이 너무 좋아요.
자, 특전사 김현동.
편하게. 편하게.
오, 넘어갑니다. 넘어갑니다.
나이스.
707 임우영 대원 사격.
아, 불발, 불발.
이거 봐, 긴장했어.
그때 굉장히 큰 고비를 느꼈습니다.
자, 707만 못 맞췄습니다. 자, 두 번째. 아, 실패.
밑에
김상욱 실패. 자, 김현동이 이번에 성공하면 유리해지죠.
Nice nice. Nice nice.
야, 이거는 한 발 한 발에 진짜 집중해야 되겠구나. 좀 쭈그러지는 <laughs> 느낌이 들었습니다.
자, 본인 페이스를 찾아야 됩니다. 임우영 격발. 맞았어요.
브라보.
이번엔 맞았어요. 자, 세 번째. 아, 김상우.
자꾸 핫한 나네.
괜춘. 상우가 핫한 난다.
아, 이러면 김현동이 굉장히 유리해졌습니다.
여기서 김현동님은 마지막 타겟만 맞추면 끝이네요.
끝이에요.
끝이죠. 끝이죠.
1라운드 끝나는 거예요.
1라운드 끝납니다. 맞추게 되면.
다리 편하게 하고 너무 긴장하지 말고 편하게, 편하게.
아, 이렇다니까, 이렇다니까.
와, 여기서
분위기 싸움이야, 분위기 싸움이야.
너무 풀었어. 맞아, 분위기 싸움이 되지.
그럼.